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올 하루도 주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또한 계속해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안녕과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세 단락의 메시지를 통해서 참 은혜와 도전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인류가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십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두 남자가 싸웁니다. 그런데 한 남자의 아내가 그 싸움에 끼어들어 남편을 구하기에 상대방 남자의 음낭을 잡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남자의 음낭을 잡았다는 것으로 십이 절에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라고 합니다. 정말 큰 벌을 내리십니다. 자신의 남편을 보호하기 위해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이 행위를 엄중하게 처벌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천지창조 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상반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싸움 중 남자의 음낭을 잡는 행위는 도덕적으로도 문제이지만 생식력을 훼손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이 명령을 지킬 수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엄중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공의를 사랑하고 정의를 미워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집에 두 종류의 대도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라고 합니다. 저울추는 무게를 잴 때 쓰는 곡식이나 가루의 양을 잴 때 쓰는 기구들인데 이것들은 다 상거래할 때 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 두 기구들을 사용할 때 결코 부정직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로운 속성에 보면 우리는 십계명의 구계명 말씀처럼 거짓말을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이 말씀은 사법적인 정의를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사법적 정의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누가 억울한 일이 생깁니까? 바로 약자들입니다. 약자들이 억울함을 당하게 되면 그 공동체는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약한 자들은 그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힘 있는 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 억울함을 당치 않도록 공평과 정의를 구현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가난하고 약한 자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상을 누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작은 거짓말에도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순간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덫에 빠지게 됨을 기억하십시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작은 욕심 때문에 시작한 거짓말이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를 기억하며 날마다 성령님과 함께함으로 깨어있어 거짓을 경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약한 자를 공격하시는 걸 싫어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에 등장하는 족속이 누구입니까? 바로 아말렉입니다. 또한 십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위를 하는 그들의 모습이 보게 되어집니다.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에 있을 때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집 떠나 밖을 나와 몇 날 며칠을 걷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기진맥진하겠습니까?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와 형편을 악용하여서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뒤에 떨어진 이스라엘의 약한 자들을 쳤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아주 치사하고 악한 행동이라고 규정하십니다. 그런데 이면에 더 큰 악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약한 자들을 공격하는 아말렉 족속, 이 족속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족속을 악을 상징하는 사탄의 세력으로 여기시고 그 어떤 긍휼과 자비도 베풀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공동체 모두가 다 같이 행복을 지향하는 삶을 꿈꾸길 원합니다. 이 꿈은 초대교회에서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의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나도 저들도 다 하나님의 형상임을 인정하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은 오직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고 충만히 내주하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더욱 간절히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우리 시대의 우리 교회가 바로 그 초대교회 공동체의 영성을 이어받아 모두가 주 안에서 행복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꿈꾸며 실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